오늘은 또 우리 정태련 목사님이 오시라고 그래서 집사님 한 분이 또 와서 함께 예배드립니다. 어, 민지연 집사님. 민지연 집사님은 어, 성경 읽었으니까 이 특송을 한번 시키죠. 특송을. 여기 오면 처음 온 사람 특송해야 돼요. 여기 관례가 그렇습니다. 장로님.
나의 안에
반주는 이제 세계적인 반주니까.
아니, 나의 안에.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다.
민전 집사님 다음에 올 때는 두 곡을 준비하세요. 앵콜이 다음에 잘 좋았습니다. 오늘은 들음의 기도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듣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들음의 기도예요.
아멘.
성경 말씀 속에 등장하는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봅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강포가 땅에 가득함으로 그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노아는 뭘 했어요? 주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멘.
이게 들음의 축복입니다.
아멘.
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온 집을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이 시대에 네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창세기 십 장 일 절의 말씀처럼 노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방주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렇듯 노아는 뭔 복을 받았어요? 들음의 복을 받았습니다. 들음의 복.
아멘.
이게 들음의 복이에요.
아멘.
들음의 복은 성경 속에 너무너무 낱낱이 살펴나왔습니다. 즉, 듣는 기도를 할 줄 아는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고로 들음이란 의미와 순종하며 몸으로 살겠다고 하는 의미를 들음의 뜻을 알 수가 있는데, 들음이 없이는 우리 하나님의 뜻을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에 오직 내가 이것으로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너희는 나의 명한 모든 길로 행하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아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게 들음의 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 모두에게 뭐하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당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렇듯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절대 변함이 없이 모두 성취됩니다.
아멘.
아멘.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십시오. 솔로몬, 바울, 베드로 모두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대로 성취의 기쁨을 맛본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멘.
성취의 기쁨을 여러분들은 몇 번 맛보았습니까? I'm day by day. 나는 매일 맛봅니다.
아멘.
매일 맛봅니다. 이야, 우리 목사님 매일 어떻게 맛보지? 아니, 다 맛볼 수가 있어요.
아멘.
내가 너무 많이 얘기했습니다. 이 계단 올라올 때 맛보면서 올라오세요. 계단 올라올 때. 하나 올라, 둘 올라올 때 예수, 예수, 예수 이렇게 올라오세요. 꿀 같은 것들이 막 입으로 들어와요.
아멘.
우리들도 들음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들음의 기도를 듣고서 들음의 기도를 실, 실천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들음의 기도를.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귓전에 맴돌고 맴돌 때마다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행하는 거예요.
아멘.
그대로 행하면은, 기도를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응답하십니다. 즉시.
아멘.
아멘.
응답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급하다고 생각되시면요, 즉시 주세요. 즉시. 즉시.
아멘.
아멘. 할렐루야.
놀라울 정도로 주십니다. 여러분들은 꼭 들음의 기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집에 가셔서도 말이죠, 절대 그냥 주무시지 마세요. 기도하고 주무세요.
아멘.
저는 자랑할 게 없습니다. 자정 기도를 난 평생 빠지지 않고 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그 밤에 자정에 손을 번쩍 들고 혼자서 기도합니다.
우리 딸 나왔다가 기도하면 얼른 들어가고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를 해야 되니까 못하니까 미안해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은밀한 가운데 우리 아버지가 보고 계시죠.
아멘.
그래, 너는 쓸모없는데 그래도 자정에 기도하는 것만큼은 네가 일해라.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냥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들음의 기도 꼭 잊지 마시고, 들음의 기도는 이 말씀 속에 전부 들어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 이게 몇, 몇 권이에요? 성경이 몇 권이에요? 육십육 권으로 알고 있죠? 칠십 권입니다. 칠십 권이에요. 왜, 왜 그런지 모르죠? 시편을 보게 되면요, 다섯 권이 일 권, 이 권으로 다 되어 있어, 거기. 그걸 왜 뺍니까? 그게 육, 육자로 두 개, 마두자로 두 개 있는 거예요. 진짜는 칠십 권이에요. 이것도 찾은 건 나밖에 없어. 왜 이 육십육 권이 가르치는 게 굉장히 이게 골치 아픈 거예요. 찾으니까 칠십 권이 딱 나왔어. 아, 시편 다섯 권이 나왔다는 거예요. 야, 그렇구나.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칠십 권이지.
아멘 할렐루야.
칠자는, 칠자는 승리의 숫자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승리 숫자 아닙니까?
아멘.
예? 성경은 칠십 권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시편을 들이대. 거기에 분명히 일 권, 이 권, 삼 권 딱 나와 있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그, 그런 건 저 꺼놓는 게 좋은데,
하나님께서
누가 잘라고 그러는 게 그런 거지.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 들음의 기도를 꼭 잊지 마시고 평생 동안 부르짖어 응답받는 축복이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유월달 둘째 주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영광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오전과 오후에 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이후로 우리가 흩어집니다. 예수님, 저들과 필히 동행해 주셔서 다음 주일 교회 올 때 승리한 몸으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미국에서 오신 우리 정태련 목사님 일행들도 무사히 귀국해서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진력할 때 잘했다 칭찬 듣는 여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